잡서바의 면접 팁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영업자에 관련된 부분에서 본인의 역량을 설명해 달라고 합니다. 자, 가장 많이 역량을 설명한 분은 뭘 얘기할까요? 영업하는 분이 가장 필요한 덕목이 한두 개입니까? 되게 많죠. 그 중에서 대부분이 얘기할 게 뭘까요? 네, 가장 얘기하는 게 많은 게 아마 적극성일 거예요. 그죠? 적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? 적성 말고 뭐 있을까요? 가장 많이 하는 게. 끈기? 예, 그죠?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끈기? 요 두 가지 마냥 얘기할 거예요. 그럼 요거는 배제합니다. <laughs> 왜냐면 이거는 나 말고 누가 얘기해요? 다른 누군가는 똑같이 얘기했기 때문에 배제합니다. 그러면 뭘 얘기할까요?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는 전 전문성입니다. 전문성이 무지하게 중요해요. 왜 전문성이 중요하냐면 요새 소비자는 굉장히 똑똑해요. 그죠? 근데 소비자가 똑똑한데 이 소비자에게 내 물건을, 우리 회사 물건을 팔기 위해서는 뭐예요? 정말 설득할 때 고도의 전문성을 가지고 설득을 해야 됩니다. 아, 당신은 이 제품에 대해서 요 정도밖에 모르지만 이 제품은 뭐예요? 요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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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기능이 있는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뭡니까? 이 제품을 사는 것이 유리합니다를 얘기할 수 있는 전문성이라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업무적인 전문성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게 저는 여기 있는 영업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자, 전문성 왔어요. 그러면 요새는 살려는 사람도 많지만 팔려는 사람도 많습니다. 그럼 팔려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좀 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전문성을 가지고 뭘 가져야 될까요? 창의성을 가져야죠. 사람들이 고민하는 게 무엇인지를 생각하고요. 그 고민하는 것들을 파고들고 파고들면서도 뭐예요? 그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좀 더 개선되고 뭐예요? 획기적이고 상큼하고, 아, 상큼하니까 좀 그렇다. 아무튼 상큼심큼하고 좀 더 이렇게 확 와닿는, 네, 그런 개인별로 있는 그 가질 수 있는 나만의 창의성, 그런 것들이 더해져야 내가 있습니까? 영업자로서 B2C나 B2B를 할 때 여러분들이 뭐예요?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뭐예요? 물건이 판매되는 것에 대한 부분들이 신뢰도 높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많은 것 중에서 저는 전문성하고 창의성에 관련돼서 말씀드렸습니다. 요거 말고도 많아요. 네. 여러분 입장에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직무에 관련된 부분에서 반드시 고민해야 될 건 요거예요. 여러분 생각하는 직무에 관련돼서 꼭 갖춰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거는 나 말고도 면접하는 그 누군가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. 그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요. 설명할 때 깔고 가고요. 여기에 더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라는 것들을 같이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안정되고 좋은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